바쁜 일상에 지칠 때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은 순간들이 있죠. 누구와의 약속도 누구의 시선도 필요 없는 여행. 오늘은 혼자 떠나기 좋은 힐링되는 해외 여행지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보러 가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뉴질랜드 와나카입니다. 와나카는 뉴질랜드 남섬에서도 가장 평화롭고 한적한 장소 중 하나입니다. 도시의 소음이 전혀 들리지 않는 이곳에서는 호수 옆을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 드는데요. 바로 옆에는 조그만 와나카 마을이 있습니다. 낮에는 아기자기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고, 밤이 되면 여행자들로 북적이며 또 다른 매력을 주기도 합니다. 와나카에는 호수도 있지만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라 산길을 통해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데요. 해발 500m 정도인 마운트 아이언은 완만한 코스로 혼자 트레킹하기에도 좋습니다. 마운트 아이언 정상에서 보는 와나카 전경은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데요. 어쩌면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자연과 함께 있는 느낌이 들게 만드는 뉴질랜드 남섬의 한적한 보석 같은 곳. 고요 속에서 마음을 어루만지는 와나카로 떠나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입니다. 지구의 끝에 다다랐을 때 비로소 나 자신을 마주하게 되는 그런 장소. 아이슬란드는 특별한 세계입니다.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루는 레이캬비크는 마음의 평화와 청정한 환경을 추구하는 여행자들에게 이상적인 여행지인데요. 혼자 여행 다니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레이캬비크를 지나 골든서클을 따라 펼쳐지는 대자연, 쏟아지는 폭포와 끝없는 평원, 블루라군의 따뜻한 온천에 몸을 담그고 하늘을 올려다보면 하늘을 가르며 춤을 추는 오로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레이캬비크는 세계적으로 범죄율이 낮아 안전하며 혼자서도 잘 다닐 수 있게 교통편도 잘 되어 있는데요. 혼자 있는 걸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도시 레이캬비크로 떠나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포르투갈 포르투입니다. 낡은 듯 정겨운 도시 포르투는 사람보다 감성이 먼저 반기는 곳입니다. 빨간 지붕과 노란 벽돌 강변을 따라 이어지는 감성적인 골목길들이 있는데요. 포르투는 유럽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전한 도시입니다. 도시의 크기가 크지 않아서 걸어서 여행 다니기에도 충분하며 히베이라 광장과 주변 거리 풍경은 정말 아름답기 때문에 직접 걸어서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포르투에 가면 한 번쯤 해봐야 할 와이너리 투어는 혼자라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인데요. 오랜 역사를 간직한 와이너리에서 내부를 둘러보며 다양한 설명을 듣고 와인 시음까지 즐겨볼 수 있습니다. 잔잔한 강변 와인바에서 한 잔의 와인을 마시며 감성을 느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가족여행으로도 좋지만 혼자 여행하기에도 안전하고 편한 나라인데요. 엄격한 법규와 높은 시민의식으로 동남아에서 가장 치안이 좋다고 하며 가장 깨끗한 도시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테마를 가진 관광명소가 많아 재미있는 경험들을 하실 수 있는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보타닉 가든은 혼자 조용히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책을 읽거나 가만히 앉아 새소리를 들으며 힐링하기에 좋습니다. 센토사 섬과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싱가포르의 랜드마크인 마리나 베이 샌즈 등 화려한 볼거리가 많으며 다양한 문화와 음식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화려하지만 섬세한 도시 싱가포르로 혼자 떠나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가볼 만한 곳은 캐나다 밴프 국립공원입니다. 캐나다는 북미 지역 중에서도 혼자 여행하는 관광객들이 많은 편인데요. 세계에서 손꼽히는 자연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의 위대함 앞에 설 때 우리는 오히려 더 겸손해지고 차분해집니다. 캐나다 밴프는 그런 고요함을 느끼게 해주는 곳인데요. 눈부시게 맑은 호수 옆으로 울창한 숲길을 걷다 보면 사람 대신 바람과 동물의 발자국만 마주하게 됩니다. 아무도 없는 벤치에 앉아 말없이 자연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힐링이 되는 여행지입니다. 단겨울은 추위와 날씨 변수가 있으니 봄이나 가을 날씨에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음의 고요함이 필요하다면 밴프 국립공원을 방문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프랑스 안시입니다. 알프스의 작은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프랑스의 작은 마을 안시는 고요하고 아름다워서 혼자 떠나는 여행자들에게 잘 어울리는 도시입니다. 도시를 가로지르는 운하와 그 옆을 따라 피어있는 꽃들, 그리고 돌바닥 골목 위를 조용히 걷는 사람들은 마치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을 줍니다. 알프스 산자락에 위치해 있는 안시호수는 에메랄드빛 물결을 자랑하는데요. 유럽에서 수질이 가장 좋은 호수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림처럼 펼쳐진 알프스 산맥을 배경으로 여름에는 빙하수로 수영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안시는 프랑스인들이 실제로 은퇴 후에 가장 살고 싶은 도시로 뽑기도 했는데요. 크루아상을 굽는 냄새가 퍼지는 햇살 아래 카페에 앉아 혼자 커피를 마시며 여유를 즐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오늘은 혼자 가볼 만한 해외여행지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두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선물해주는 장소들입니다. 혼자 떠나고 싶다면 영상을 참고하여 그 마음을 조용히 따라가 보시는 것 어떠신가요? 그 끝에는 분명 잊지 못할 평온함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